직접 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아, 시작. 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진짜 이 시간 내려고 정말 많은 시간들이 지나갔는데 우여곡절 끝에 진짜 원장님 만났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네.
너무너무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너무너무 반갑고요.
예.
이렇게 인터뷰 하기까지 좀 시간이 걸렸는데 그만한 또 바쁜 일도 있고 여러 가지 사정도 많이 있었는데 아무튼 오늘에서야 이제 <laughs> 비로소 양 원장님 만나 뵙고 CG5에 대해서 좀 인터뷰를 하게 됐는데요.
네. 네네. 네네. 네. 네네.
일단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간단하게 소개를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네. 아, 네. CG맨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CG5 아카데미의 양윤석 대표라고 하고요. 오늘 이렇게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CG맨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사실 저번 주에 맹장 <laughs> 원래 촬영날 맹장이 터져가지고, 예, 수술하고 나서 이렇게 좀 뒤늦게 뵌 것 같습니다.
갑작스럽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이전에 이제 학원을 하시기 전에 현역에 계실 때 어떤 포지션을 가지고 일을 하셨는지, 그리고 대표적인 프로젝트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네네. 아, 현역에 있을 때는 저는 이제 generalist였고요. 우선 광고회사랑 애니메이션 회사, 그리고 이제 프리랜서로 아시는 분과 회사도 차려봤고 망하기도 해봤고요. 예, 광고회사에 있을 때는 뭐 현대자동차 광고나 LG전자 광고나 뭐 과자, 오리온 과자나 그리고 은행권들, 예, 광고들을 많이 만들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애니메이션 회사에 있을 때는 이제 방송국이랑 좀 같이 해서요. 뭐 EBS 장학 퀴즈라든가, 그리고 이제 어린이들을 위한 여러 가지 색깔 애니메이션 이런 것들을 만들었었고, 프리랜서 있을 때는 뭐 라이더 영상부터 광고 영상이나, 근데 지금 저작권이 다 회사에 있어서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예, 여러 가지 프로젝트에 많이 참여했고, 마지막엔 전시 영상을 하다가 교육에 접근하게 됐습니다.
네. 그쵸, 그쵸. 네. 그러시구나.
네.
다양한 일을 좀 많이 경험해 보셨겠네요.
네네.
일단 거의 광고 쪽에 많이 좀 계셨겠네요.
네, 광고랑 전시 영상 쪽에 많이 있었습니다.
아, 그럼 광고 쪽도 만만치 않은 또 환경에서 있으셨을 텐데, 아, 고생을 많이 하셨을 수도 있겠네요.
네네. 네네. <laughs> 아시잖아요.
네, <laughs> 네, 아무튼 네.
<laughs> 네.
그러면은 지금 사실 국내 CG 시장이 이렇게 발전하고 있는데 그런 발전하고 있는 거에 비해서 실제 현장은 조금 예전과 크게 달라지지 않은, 네, 그런 것들에 대한 의견이 되게 많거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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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네, 많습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원장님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견해를 듣고 싶습니다.
그 다른 분들과 다르게 교육업이나 이런 것들을 좀 오래 하다 보니까 수많은 제자들이 있고 수백 명의 제자들이 현장에 있고, 그리고 아는 회사들의 대표님들이나 실장님들을 많이 만나고 미팅을 하다 보니까 국내 시장에 이렇게 많이 알고 있어도 되나?
네. 네.
라고 할 정도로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국내 지금 현업의 상황을 제가 뭐 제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그래도 이제 이걸 시청자들한테 좋은 정보를 드려야지 라고 했을 때 그 사실만 좀 말씀드리면은
네네.
우선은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 음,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예, 그 상황은 우선 중간층이 많이 해외로 나가고 있잖아요.
그쵸.
현업의 중간층들이라는 것은 뭐 3년 차에서 6년 차 사이 주임급, 대리급 분들이 해외로 북미나 이런 쪽으로 많이 나가고 계시고 잘하시는 분들이 나와서 작은 회사들을 많이 차리세요.
네. 음,
그렇다는 이유는 지금 현업의 시장이 그렇게 좋지 않다라는 것이거든요.
그쵸. 네네네.
근데 이게 저는 이제 과도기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약간 악순환을 좀 밟았어요. 그 악순환이라는 거는 노동시간, 그리고 연봉, 그리고 근로 환경이었습니다.
네.
그게 애니메이션 회사, 영화회사, VFX 영화회사, 그리고 광고회사가 좀 달라요. 저는 크게 세 부류로 보고 있는데 그 다음 전시 영상이나 뮤직비디오나 드라마나 방송 뭐 여러 가지도 있지만 크게 영상회사는 영화회사, 그리고 VFX 회사죠.
네. 음, 네.
그리고 광고회사, 애니메이션 회사로 들 수 있는데 아시다시피 애니메이션 회사는 지금 출퇴근이 좀 정확합니다.
그렇죠. 네.
네.
맞아요.
그 대신 연봉 수준이 좀 낮아요. 광고회사 같은 경우는 출퇴근이 상당히 불안정합니다. 우스갯소리로 토요일은 퇴근하자라는 말도 들었어요.
아, 네.
그게 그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 주말에는 당연히 일을 안 해야 되는데 토요일은 퇴근하자라는 말이 그게 뭐 캠페인처럼 얘기 나오는 거 보고 아, 아직 멀었구나. 근데 광고의 특성상 저도 이해는 합니다. 회사에 있었으니까. 그리고 영화회사 같은 경우는 후반으로 갈수록 이제 바빠지면서 야근이 많아지죠. 이런 노동 시간의 환경을 좀 둘 수가 있고 연봉도 예전에 저는 이제 한 65만 원 말도 안 되게 10년 전에 그렇게 접근을 했는데 그러다가 1600, 1800, 2400 이렇게 올라갔었어요. 근데 지금 신입 평균 연봉이 이거는 제가 누구보다도 잘 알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한 300여 명의 연봉을 제가 분석을 해서 우리 학원에도 학생들 제공을 합니다. 근데 애니메이션 회사 같은 경우는 아직도 2000 초반, 2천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음,
이제는 최저임금에서 이게 불법적으로 2천만 원 줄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2,150만 원 이렇게 조금씩 올리고 있고요. 그리고 뭐 광고회사 같은 경우는 평균적으로 2,500, 영화회사 같은 경우는 평균적으로 2,300에서 400.
네.
근데 많이 오르지 않았어요. 물가 인상률에 비해서 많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많이 올린 회사가 욕을 먹는 경우도 봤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음,
어떤 회사가 갑자기 2,800을 주거나 3,000을 준대.
어,
그러면 너무 반겨야 되는데 쟤네만 왜 저래?
어, 반대로, 어,
예, 쟤네만 왜 저러는 거야? 근데 반대가 되는 거예요. 대다수가 그렇게 적게 주다 보니까 그리고 포괄임금제 안에서 야근도 그냥 생활처럼 되다 보니까 저기는 왜 정시에 퇴근하고 돈을 저렇게 많이 줘?
음, 음,
그러다 그런 저는 실무자들이랑 만나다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너무 별나게 하는 거 아니야? 참 아직 갈 길이 멀었구나. 이 벽을 저는 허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게 드라마는 이래서 안 돼. 월화 드라마라서 주말엔 출근할 수밖에 없어.
음.
광고는 이때까지 마감이야. 광고 대행사가 그렇게 하는데 어떻게 해. 애니메이션 이때까지 TV 나와야 돼. 다 모든 이유가 있어요. 돈도 걸려있고. 그렇게 하면은 아무것도 바뀌지 않아요. 아무것도 바뀌는 게 없습니다. 작은 거 하나. 저는 근로시간부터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연봉은 돈이라서 많은 사업주분들이나 운영하시는 분들이 어려워해요. 그러면 근로시간만이라도 우선은 법을 좀 지키면서 그리고 포괄임금제나 이런 것들을 좀 반대하면서 정시에 퇴근하고 정시에 출근하고 아침 시간을 좀 활용하는 CG 회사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게임 회사는 실제로 아침 7시에 출근하면 더 일찍 퇴근하잖아요. 근데 CG 회사는 좀 그런 게 없잖아요.
그렇죠.
같이 밤새고 같이 야식 먹고.
네. 맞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진짜 저도 고민을 많이 했던 부분인데 같이 일을 하면서 그 야근보다는 사실 아침에 일하는 게 효율성이 더 좋거든요.
네네. 네. 아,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최대한 빨리 그 일과 시간 안에 하고 아침에 다시 와서 하면은 거의 효율이 2배 이상 올라가는 걸 느꼈거든요, 실제로.
맞습니다. 네네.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고 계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연봉이나 뭐 복지도 많이 바뀌어야 되겠지만 그래도 이제 노동 시간이 조금 먼저 바뀌었으면 좋겠다.
음, 음,
그런 것을 좀 전해주고 싶고요.
네.
그리고 뭐 안 좋은 얘기만 했는데 저는 지금 CG 시장은 4차 산업혁명 안에도 들어와 있고 많은 분들이 CG 하면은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을 높게 보잖아요.
그쵸.
VR도 CG로 많이 만들고 있고 이 3D라는 것은 발전이 무궁한데 지금 의료 국방까지도 교육 저희도 교육학원을 운영하고 있는데 정말 말도 안 되는 곳에서도 배우러 와요.
네. 음, 어,
웹, 뭐 광고, 유튜버, 의료, 국방 할 것까지 많은 곳에서 이제 CG가 쓰이잖아요.
네. 그쵸.
그러면서 다양하게 여러 가지 것들이 발전되고 개발될 것 같아요. 이 시장 안에서 발전 가능성을 좀 무궁무진하고 봅니다. 근데 그 선두주자가 영화랑 광고랑 애니메이션 회사다 보니까 그 시장이 좀 더 좀 잘 만들어지면은 이 밑에 시장들이나 새로운 사업들도 그 회사에 본받아서 좋은 문화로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제 견해고요.
음, 네.
조금 이따가 기회가 된다면은 더 강하게 말씀하도록 지금 제가 최대한 <laughs> 엄청 낮췄어요.
<laughs> 아, 이 정도가 지금 낮춰서 지금 얘기한 거예요. 큰일 났네, 이거. 네, 아무튼, 네.
네. 네. 아, 물론 좋은 회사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제가 아는 몇 회사는 10시 출근, 4시 퇴근, 탄력 근무제로 CG 회사입니다.
어, 어, 와.
예, 지금 벌써 만들어져서 투자받아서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새로 신생된 회사들이 이런 근무 시간을 좀 없애고자 새벽 출근하는 그런 회사들도 만들어지고 있고, 야근을 없는 문화, 그리고 야근 수당이 들어가 있는 회사도 만들어졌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이렇게 바뀌곤 있어요.
아, 네, 맞아요. 패러사이트, 기생충.
네네네.
봉준호 감독님이 이제 이거 제작하실 때도 노동법 다 지키면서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52시간 다 지키면서.
그러니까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그걸 개선하지 못한다는 건 <laughs> 옛날 그 생각에 갇혀 있지 않았나.
맞아요. 네. 사고방식이 좀 갇혀 있는 거죠.
네, 그랬지 않았나 생각이 좀 드네요. 말씀하신 거 들어보면서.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아, 너무 좋은 말씀을 이제 해주셨는데 거의 끝난 후반에 이제 수위 높여서 한번 얘기 한번 해보시고.
네. 네. 아, 네. <laughs> 아, 제가 흥분하는 이유는 제 제자들이 갈 세상이잖아요.
<laughs> 네네네. 아, 그렇죠. 맞아요.
신경을 안 쓰면 그거는 선생님으로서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네.
네.
맞아요.
네.
저라도 약간 감정이입 될 것 같고.
네네.
국내 CG 영상 교육에 대해서 많이 관심이 커지고 있는데 국내 CG 교육은 어떤 것 같은지.
네. 네네.
네, 한번.
아, 국내 CG 교육을 통으로
네, 한번 의견을 좀 듣고 싶습니다.
뭐 국내 CG 교육을 통으로 보면은 저는 이제 고등학교 교육, 대학교 교육, 전문 교육으로 나눠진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고등학교 교육은 이제 영상 애니메이션 고등학교나 CG 3D 관련된 고등학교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네. 그쵸. 네.
전문화되고 있거든요.
음.
이제는 이제 학업이 중심이 아니라 전문성이 중심인 사회로 바뀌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게 되면서 고등학교나 이런 대학교 때 CG를 접해보는 친구들이 많아지고 있는데 단점은 아직 약간 우리나라 교육이 보수적이다 보니까 이 전문성을 가르치는 분들이나 시스템들이 좀 현장에 있는 것을 빨리 도용하거나 커리큘럼을 개발하거나 발전되는 방향보다는 약간 기초교육에 안주한 그런 것들이 많아서 결국은 이 교육을 다 받고 사회에 나가야 되는데 취업이 안 돼서 전문 교육기관을 찾는 친구들이 많아지고 저희도 그렇게 해서 만들어졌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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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저희가 없으면 이제 학생들이 갈 데가 없어요.
그쵸.
그래서 전문 교육기관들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방향은 솔직히 이제 고등학교도 대학교도 전문 이런 학원이나 교육기관도 점점 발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이 시장은 한 나라의 문화산업이 발전하려면 첫 번째가 교육이라고 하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네.
근데 이 교육 시장은 풀이 되게 넓어져서 밥그릇이 커지고 있고 실력자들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음. 음. 네. 민감하게 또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지만 네.
네네.
후반에 가서 얘기할까요?
네네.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네, 사실 여기 분야에 대해서도 저희도 예전에 또 영상을 찍긴 했지만, 예, 제가 학원에 다닌 시절만 해도 진짜 배울 데가 진짜 없어가지고 제대로 배울 데가 없어서 막 찾아다니고 그렇게 했었는데 아무튼 요즘에는 그래도 조금 나아진 게 아닌가 생각도 드네요.
네. 네네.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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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네.
네, 많이 나아졌죠?
맞아요. 예, 많이 나았습니다.
예전에 비해서는. 네. 근데 지금 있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그죠?
지금 있는 분들은 많은 커뮤니티 공간에서 아직도 학원 욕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저는 그걸 욕을 먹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laughs> 학원 욕을, 예, 네.
예, 학원 욕을 막 하고 있잖아요.
네네네.
욕 먹어야 돼요.
네네.
학원들이 욕을 먹고 왜 저러는지 알아야 돼요.
음, 어,
근데 안타까운 거 한 가지.
네.
많이 바뀌었는데 모른다는 거.
그쵸, 그쵸.
학원은 돈 주고 돈 많이 내고 배우고 약간 학생들이 좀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약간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요?
음, 음, 네네.
버려진다.
어, 어, 어,
버려지잖아요. 포트폴리오 완성된 것도 없는데. 그리고 포트폴리오 만드는데 돈이 너무 들고. 근데 이런 걸 탈피하고 바뀌는 교육기관들이 많거든요.
그쵸.
그런데 거의 대부분의 커뮤니티 사이트에서는 기승전 과외예요.
음,
근데 저도 과외를 여기 학원에 과외를 배우다가 버려진 애들이 오거든요.
음,
그러면은 글 쓰고 싶은데 좀 그래요.
그쵸.
서로 욕하는 것 같아서.
음, 네,
과외도 좋고 학원도 좋아요. 전체적인 교육시장의 단점들을 객관적으로 바라봤으면 좋겠고 그것을 전체적으로 보완했으면 좋겠어요.
음,
저는 저희만 살아남는 걸 바라지 않습니다.
음,
모든 교육기관이 좋은 게 선의 경쟁을 해야지, 와, 우리나라 CG 강국 교육부터 시작됐구나, 이런 것들 바라기 때문에.
네, 네. 아, 맞습니다. 아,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네요.
네네. 네.
학원을 만드시게 된 계기?
학원을 설립하는 계기는 제가 이런 CG 일을 하다가 누군가의 추천을 받아서 대학 교육과 이런 대형 학원의 교육을 나가게 됐어요.
네, 음, 네,
하게 되면서 운영도 한번 해본 적도 있고 사업체를 간단하게 만든 적도 있으면서 그냥 우리나라 교육들을 쫙 봤는데 저는 물론 CG5가 다 잘난 건 아니지만 학생들이 많이 좀 버려진 걸 보고 그냥 이렇게 생각했어요.
음, 음, 음,
이걸 반대로 하면 무조건 이거는 될 수밖에 없다.
음,
근데 돈은 덜 들겠지.
음,
예, 그 하나의 신념으로 만들어서 그래도 한 4, 5년 됐는데 많은 친구분들이 사랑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네.
굉장히 수위를 조절해서 지금 말씀하신 것 같은데, <laughs> 네, 제가 느끼거든요.
아, 네. 그냥 반대로 온 거예요. 네.
어느 정도 알고 있거든요. 저희가. <laughs> 근데 지금 수위 조절을 엄청 하시고 계세요, 지금.
<laughs> 네. 네.
네. 좋은 CG 학원이 많이 생겼는데, 이 CG5 이 학원의 어떤 차별성?
네. 네.
좀 남다른 특별함이 조금 있을까요?
저희 차별성은 5가지라고 생각해요.
네.
모든 교육기관들이 좋은 장점들이 많습니다.
네.
근데 이제 저희 인터뷰를 오셨으니까 저희 장점을 말씀드리자면 5가지인데, 첫 번째가 교육이고, 두 번째가 멘토링, 세 번째가 특강, 네 번째가 취업이고, 다섯 번째가 공동체인데요.
네. 음. 음.
이 5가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은, 누구나 하는 교육이 무슨 장점이냐. 저희의 가장 큰 장점은 교육을 계속 개발한다라는 거예요.
어.
교육은 당연히 실무자 출신분들과 함께 수업을 진행하지만 많은 교육기관에서 아쉬운 거는 R&D 할 시간이 없습니다.
음. 그쵸.
교육도 R&D가 필요하거든요.
그쵸.
새로운 여러 가지 튜토리얼이라든가 새로운 버전이라든가 요즘 시장에 대한 트렌드 이런 것들도 읽어야 되는데, 기존에 제가 다른 곳에서 교육을 하거나 할 때 이런 거 할 틈이 없었어요.
음. 그쵸.
교육하고 돈 받기 바빴으니까.
네.
근데 그런 것들을 탈피하기 위해서 반대로 온 거예요, 다.
음.
그래서 저희는 주 4일째입니다. 모든 선생님들이 주 4일째고 파트타임 제외하고요.
네.
주 4일 하고 수요일은 보통 월화목금만 근무를 하고, 수요일은 학생들은 특강이나 자습이나 과제를 하고요. 선생님들은 회의를 진행합니다.
음.
그래서 보통 어제도 했는데요.
네.
커리큘럼 논의라든가 그리고 이제 포트폴리오 방향,
음.
커리큘럼 논의로 뭐 한두 시간씩 싸우고 막 얘기하고 나누고, 아니 근데 이런 거 자체가 의견이 안 맞더라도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좋은 교육을 할 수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네네.
두 번째 가장 큰 장점은 멘토링인데요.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5가지 중에서. 멘토링은 저도 아까 얘기했지만 많은 학생들이 교육을 받고 살짝 버려져요. 저희는 이제 멘토링 시스템을 해서 뭐 수강료도 저렴하지만 수강료의 한 5분의 1만 내고 한 달에 멘토링을 계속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강이 다 끝나도 그 5개월에서 많게는 1년까지 선생님들한테 계속 멘토링을 받으면서 포트폴리오가 포기하지 않은 한 멘토링을 받고 마무리를 할 수 있게 책임져주는 시스템을 갖고 있고요. 세 번째는 이제 특강.
특강.
네, 특강은 이 CG가 여러 가지 계속 다변화되잖아요.
네.
해외 취업, 국내 취업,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모델링이라든가 합성이라든가 뭐 라이팅, 렌더링 뭐 다 같이 변하고 있는 사회에서 여러 가지 새로운 기술들에 대해서 노하우에 대해서 특강을 무료로 한다는 거.
어.
거의 매달 하고 지금은 약간 한 달 동안 지금 여유 기간을 두고 있고요.
네네.
거의 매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오픈했다가 외부 사람들이 저희 수강 한 학내 그 수강원들보다 많아지다 보니까 지금은 수강원들만 혜택을 네네.
아. 아. 아, 수강원들이 엄청난 혜택이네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두 가지는 취업은 당연한 건데 저희가 모의 면접이랑 국내 취업 특강, 해외 취업 특강을 실제 취업하신 분들이 직접 진행해 주시고, 그리고 모의 면접이라는 것을 통해서 이건 저희 학원만 있는 가장 큰 장점인데, 제가 주관적으로 엄선한 50개 회사의 면접 정보를 다 모아서 거기에 나온 핵심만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 와. 빅데이터인데요? 이거 50개 정도면 <laughs> 저희 업계에서 빅데이터인데요.
아니 많이 들리는 내용들이 있어요.
네. 네네.
꼭 그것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쵸. 음.
그래서 그런 회사들에 대한 정보들을 미리, 미리 대비할 수 있게 준비해 주고, 마지막은 공동체인데요.
네.
저희는 대중들이 보는 영상을 만들잖아요.
네.
근데 수많은 친구들이 초, 중, 고, 대학교까지 나오고 그리고 마지막 교육학원까지 받고 사회에 나갑니다. 사실 마지막 교육과정이거든요.
그쵸.
그래서 CG만 가르쳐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기본적인 커뮤니티? 인사하는 거라든가 뭐 강요는 안 하지만 함께 그래서 커뮤니티를 좀 중요시하게 생각하면서 다양한 공동체 활동들을 좀 많이 합니다.
네네.
네.
실제 업무가 들어갔을 때 필요한 어떤 소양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좀 교육해 주신다는 거죠.
네네. 같이 근데 몸 부딪히면서 느끼는 것 같아요.
그쵸.
예, 같이 스터디 모임도 하고 같이 MT도 가고 수료식도 하고 예, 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긴 해요.
네네.
네, 사실 CG 회사에 들어가서 일도 물론 어렵긴 하지만 인간관계에 있어서 되게 중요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네, 그 부분에 네.
적응하지 못해서 학원에 다시 의뢰오는 친구들도 많아요.
네. CG5 학원의 수업 커리큘럼이 있으면 간단하게 좀 분야별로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 커리큘럼은 총 네 가지고요.
네. 네네.
저희는 스페셜리스트만 양성하는 국내에서 아마 처음으로 오프라인 교육기관에서는 스페셜리스트 양성 과정으로 만들어졌고, 모델링 어셋, 그리고 애니메이터, 그리고 렌더링은 라이팅과 look dev로 나눠서, 그리고 합성 VFX 이렇게 네 가지만 집중해서 하고 있고요.
음. 음. 네. 음. 네. 음. 음.
주요 분야는 3D 분야인 세 가지 모델링과 애니메이션과 렌더링에 집중을 하고 있고요.
음.
모델링은 이제 메카닉부터 유기체, 리얼 캐릭터까지 진행을 하고 있고 타 좋은 교육기관이랑 콜라보로도 많이 합니다.
네.
발차기랑도 같이 리얼 캐릭터도 진행하고 있고 렌더링도 마찬가지로 해외에 계신 분들이랑 라이팅 챌린지라는 걸 하는데 저희 교육을 배운 친구들이 이제 해외에 계신 뭐 픽사나 EA나 계신 분들이랑 맞아 온라인으로 자기가 지금까지 배운 거를 뭐 같이 검사받고 애니메이션은 이제 우리 졸업한 실무자들이 저녁마다 와서 멘토링이나 이런 것들을 진행해주고 있습니다.
아, 네. 음. 음. 알차게 딱 준비되어 있네요.
<laughs> 네네.
스페셜리스트를 위한 딱 코스라고 느껴지네요, 진짜.
네, 안 늘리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딱 그 부분야만 딱 잡고 쭉 스페셜리스트로 양성하는 방식으로.
네네.
학생들의 최대 관심사가 이제 취업인데, 네.
네네. 아, 맞아요. 음.
이 취업 분위기는 어떤지 좀 취업한 학생들을 통해서 좀 들어봤을 때 어떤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네. 그 취업 시장이요?
네, 취업 시장의 분위기가 어떤지. 예를 들면은 요즘에 좀 신입들은 취업하기가 어렵다던가 아니면은 어떤 소양을 좀 갖춰야지 좀 취업이 잘 된다던가 아니면은 전반적인 분위기가 좀 있지 않을까 싶어서요.
음.
네.
아, 네. 어, 취업의 분위기는 전반적인 모든 회사들이 예전에는 멋있는 포트폴리오, 잘한 포트폴리오, 그건 당연히 지금도 좋죠.
음, 음,
통하지만 기본기를 많이 봅니다.
음,
그러니까 포트폴리오가 마음에 들면은 인성 소양 면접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바로 취업이 됐는데 지금은 기술 면접이 되게 디테일해졌어요.
네. 음,
실제로 뭐 여러 가지 예를 하나 든다면은 뭐 갑자기 뭐 렌더링으로 취업을 한다.
네. 음,
그러면은 렌더링에 대해서 이 작업을 어떻게 했는지, 작업 공정 과정, 워크플로우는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도 특정 항목을 지목해서 뭐 HDRI가 어떤 뜻인지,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 건지 이런 것까지도 기초가 됐는지에 대해서 물어보는 데가 많아지고 있어요.
어, 음, 음, 네네. 음, 어, 아,
그만큼 CG 기술이 많이 발전하면서 기초가 중요하구나.
그쵸.
단순히 렌더링 그림자는 키면 나오는 게 아니라 그림자의 원리를 알아야 되는 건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학생들한테 좀 더 심도 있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쵸. 음,
뭐 bitrate를 계산하는 방법이라든가 씬을 구성하는 방법에 대한 여러 가지 법칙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도 면접 보기 전에 다시 한번 얘기해주고 있어서 아, 점점 기초가 강해지는 면접이 많아지고 있구나, 취업 시장이.
네. 그쵸. 음, 음,
뭐 회사들은 뭐 예전과 같이 많이 수시로 뽑고 있습니다.
음,
영화, 애니메이션, 광고회사 다 뽑고 있고 방송국들도 많이 뽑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음,
저희가 이제 쉬운 예로 제가 보는 방법들이 있는데 그냥 우리나라 시장에서 CG인들이 많이 취업하는 공간은 뭐 CG 링크나 CG 랜드 이런 것들을 많이 이용해요.
네. 네.
CG 랜드는 회사를 보면 4칸, 예, 4개예요.
네. 네.
4개 몇 줄이냐가 우리나라 현재 지금 취직의 시장의 크기거든요.
어. 음. 그쵸, 그쵸.
보통 활성화될 때가 40개입니다.
음. 음.
4개에 10줄.
음.
예. 근데 한 3, 4개월 전까지만 해도 한 3, 4줄이었어요.
네.
그러다가 지금 이제 10줄 됐거든요.
네.
이제 중요한 행사 끝나고 명절 끝나고 예, 이제 다시 프로젝트가 끝나고 시작되면서 사람들을 뽑고 있구나.
네. 프로젝트가 이제 시작되는구나. 네. 네, 그쵸.
그래서 그 시기에 맞춰서 간다면은 저희 취업률을 쭉 분석해 보니까 예, 봄 오기 전에 그리고 가을쯤 그때가 가장 많이 뽑아서 그때를 좀 집중해서 준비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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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네. 어. 아, 타이밍까지 또 얘기해 주셨네요.
예, 이거는 예, 돈 주고 못 배우는.
네. 그쵸, 그쵸. 이제 1년 중에 흐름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있습니다.
프로젝트가 들어오는 그 시점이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아, 그 시점에 또 맞춰서 하면은 가능성이 높다.
그쵸. 네. 네.
아, 네. 아, 좋은 팁을 또 알려주셨네요.
네.
학생들이 학원을 알아보거나 준비하고 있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런 분들에게 조언이나 간단한 팁, 아까 잠깐 좀 언급해 주셨는데 그런 팁들을 좀 언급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아, 학원을 알아볼 때 조언.
네.
교육기관은 저는 좋은 교육기관들이 점점 많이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도 예전에 욕을 많이 먹었던 교육기관들도 바뀌고 있는 데도 많고 아직까지 그렇게 머물고 있는 데도 있어요.
어. 네.
더 욕해줘야 돼요.
아, 그래요?
네. 아, 그건 더 욕해야 되죠.
<laughs> 네.
저희도 잘못하면 저희도 욕을 먹어야 됩니다.
네. <laughs> 그런가요?
예. 그래서 판단하는 기준이 흐릴 수도 있는데 저는 딱 두 가지 봅니다.
음. 음.
첫 번째는 포트폴리오.
네.
그 교육기관의 포트폴리오를 정확히 봐야 된다고 생각하고 포트폴리오가 내 얼굴이기 때문에 특히 해외에 나갈 때나 국내 회사에 어디를 갈 때든 포트폴리오가 마음에 들어야 그 다음 부르거든요.
음.
포트폴리오 마음에 안 들면 절대 부르지 않아요.
그렇죠.
인성이 아무리 좋아도.
맞아요.
그래서 포트폴리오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제 커리큘럼과 그리고 내가 거기서 포트폴리오를 끝까지 마무리할 수 있는지.
음.
아직 초보자들은 마음만 앞서서 내가 알아서 할 수 있겠지. 교육만 받아서 절대 마무리 못 하거든요.
맞아요.
끝까지 멘토, 그럼 또 과외, 뭐해, 학원 옮기고 돈이 2배, 3배로 듭니다. 그럼 결국 이제 학원료 쓰게 돼요.
음.
예, 이런 나쁜 놈들.
음.
예, 그래서 끝까지 책임져 줄 수 있는 공간과 그리고 좋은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준이 정확히 세워져야지 좋은 교육기관을 고르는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럼 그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 처음부터 끝까지 경험해 볼 수 있는, 예, 예를 들면은 그 배우기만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직접 만들어서 마무리까지 지을 수 있는 그 시점까지 쭉 가야 결국엔 자기 것이 나올 수 있는 거죠.
네. 그쵸. 네. 네. 그렇죠. 네. 그 시점까지 못 가면은 배우고 끝나게 돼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렇게 해주는 학원이 좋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진짜 핵심적인 부분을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제가 듣기에.
그러니까 그거 안 하는 이유는 돈이 안 되거든요.
네. 그쵸, 그쵸.
예. 돈이 안 돼요.
음.
그걸 뭐 되게 비싸게 받을 수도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빨리 다른 친구들이 들어와야지 돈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은 이건 좋은 교육이 될 수가 없어요. 조금 희생하더라도 회사도 아까도 얘기했지만 벽을 좀 허물어서 노동시간이나 근무 환경을 바꾸듯이 교육기관도 학생들이 좀 끝까지 책임져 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인원을 좀 덜 받더라도 그렇게 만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너무 좋은 말씀 해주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CG5에 있으시면서 비전이나 좀 목표 이런 게 있으시면 좀 말씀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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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시작도 그렇고 끝도 그렇게 될 것 같은데 저희의 홈페이지에 와보시면 알겠지만 사람 중심 교육 커뮤니티 CG5입니다. 학생들이 여기서 배웠을 때 저는 그거예요. <laughs> 아까도 계속 이제 수많은 교육기관이 이제 욕을 먹고 있는데 저희도 먹을 수 있죠. 근데 학생들이 여기를 배우고 나서 여기를 추천해 준다면 그것만큼 좋은 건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희 나름 그래도 3명 중 1명은 추천으로 학원을 등록합니다.
네.
네, 그래서 그게 좀 좋은 분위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이곳을 다니고 와, 나 여기 정말 잘 다녔다 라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비전 소소하지만 이제 분명한 비전이네요.
네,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되게 중요하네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저희 CG맨 채널 구독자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십시오.
네.
보시는 분들 대부분 이제 취업을 준비하는 분들이거든요. 네, 그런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저는 CG맨을 볼 때마다 항상 느끼지만 CG맨은 수많은 CG를 준비하는 학생들, 그리고 CG에 관심 있는 사람들의 아주 간지러운 등의 한 부분을 막 긁어주는 것 같아요.
네.
예.
완벽하게 못 굴고 있는데.
<laughs> 아, 그렇죠.
<laughs> 네.
예. 아직, 예. 완벽하게 긁지 못하더라도 이런 채널이 없었습니다. 예, 이런 채널이 없었고 이런 것들이 맨 처음에 나왔을 때 이게 뭐지? 저는 그랬어요.
<laughs> 네.
도대체 이게 뭐야? 갑자기 막 변신하고 있고 진짜 그랬어요. 아, 그래서 이게 뭐지? 예. 아, 근데
네.
정말 많은 정보들을 우리가 몰랐던, 우리가 알려줘야 했던 것들을 여기서 이야기해 주시는구나 라는 것을 보면서 와, 정말 좋은 채널이 되겠다. 그리고 좋은 정보들이 앞으로 점점 많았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지금도 계속 하고 있어서 CG맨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CG맨 진짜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더불어 이름이 좀 비슷한 CG5 아카데미도 <laughs> 열심히 교육할 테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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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G5 양 원장님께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사실 나갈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못 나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저희가 좀 정리를 해가지고 편집해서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잘 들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후! 어휴, <laughs> 어떻게 끝날까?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겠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셔가지고 너무 좋은 말씀만 계속 해주신 것 같아요.
<laughs> 이제 다른 걸 할까요?
<laughs> 네, 이제 좀 적나라하게 한번 <laughs> 얘기해볼까요?
<laughs> 아, 네.
네.